퀵서비스 기사로 일하는 박병구 씨. 최근 큰 병을 앓게 돼 쉬어야 하는 상황이지만 계속해서 휴대폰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수입은 있어야 되고 뭐 놀아도 이제 고정비는 필요하잖아요. 뭐 집세라든가 뭐 이제 각종 공과금 또는 먹고 사는 이런 게 필요하니까 그거를 뭐 마련하기 위해서는 나와야 되는 그런 현실이죠.
이처럼 아파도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고 계속 일해야만 하는 일용 근로자, 특수고용직 종사자에게 앞으로 연간 최대 11일까지 생활임금이 지급됩니다. 근로 취약계층의 건강권을 보장하기 위해 서울시가 유급병가를 도입해 지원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관련 조례를 대표 발의한 오현정 서울시 의원은 그동안 이런 요구가 많았다며 최소한의 장치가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
병원에 가게 되면 자기의 수입이 없기 때문에 병원을 갈 수가 없는 악순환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아파서 수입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필요하고.
하지만 제도 취지에 맞게 보장성이 좀 더 강화돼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아파서 쉬더라도 이후 다시 이전처럼 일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수술을 한 다음에 요양하는 시간에 대해서 그러니까 생계에 대한 그런 보조를 해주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쉰 후에도 잘리지 않도록 어떤 대책들을 마련을 한다거나 하는.
영세 자영업자까지 지원하겠다고 나선 서울시의 유급병가 지원제는 다음 달 1일 시행되며 지원 대상은 일용 근로자, 특수고용직 종사자, 영세 자영업자 등 서울에 거주하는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 근로 취약계층입니다. TBS 류밀희입니다.